이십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힌트가 어, 미묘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 문제가 여기에 but이나 그죠? However 이런 게 들어갔잖아. 그죠? 문제 훨씬 쉬워집니다. 그냥 바로 딱 보여요. 근데 여기에 그런 게 없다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내용을 전개를 바꿔주고 있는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야. 뒤에 내용이 뭐야? 각각의 개인들은 perceive the same stimulus, 무엇을 그 똑같은 자극을 매우 다르게 인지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문제를 많이 풀어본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런 게 눈길에 들어옵니다. 사실 이런 알아채기 참 힘들긴 한데, 자, 이런 게 눈길에 들어와요. 최근까지는 이렇게 믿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믿는다. 자, 그리고 앞에 일 번 뒤에서 최근까지 과학자들이 뭐라고 믿는다? 서로 다른 감각을, 그, 서로 다른 자극을 똑같은 감각으로, 비슷한 감각으로 경험한다. 이런 얘기란 말이야. 뭐에 완전히 반대되는 얘기죠? 박스에 완전히 반대되는 얘기죠. 근데 삼, 이 번 뒤에가 뭐가 돼요? 일종의 예시처럼 지금 나온 구문인데 이 번 뒤에서 뭘 얘기하고 있냐면 당신의 아이가 뭔가 이렇게 그, 어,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고 어떤 애들은 무엇할 수도 있어? 뭔가 즐거움을, 그죠? 기쁨을 느낄 수도 있다. 그 감각을 다르게 받아들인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럼 뭐에 대한 그 어, 예시가 됩니까? 박스에 대한 예시가 되죠. 그지? 뭐에 대한 예시가 될 수가 없어요? 일 번 뒤에 대한 비슷한 방식으로 느낀다에 대한 예시가 절대 될 수가 없죠. 이해되니? 그럼 뭐가 필요하겠어? 다르게 느끼기도, 다르게 느끼는 걸 우리는 이제 안다. 이게 어디에 들어가야 되겠어? 이 번에 들어가야 되겠지. 자, 내용 중심으로 이 문제는 전개가 된 거예요. 자, 박스 봅시다. We now know that. 우리는 이제 알아요. 뭐를 아냐면 individuals perceive the same stimulus. 같은 자극을 매우 다르게 받아들인다는 걸 우리 압니다. 인식한다는 걸 알아요. 지각한다는 걸 압니다. 자, if your baby, 당신의 아이가 seems to be distressed, 고통받는 것처럼 보이면, 그죠? 자, 괴로운 듯 보이면 by an embrace, embrace는 한번 안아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포옹이죠. 포옹에 의해서 뭔가 불편한 것처럼 보인다면, 그런데 그 포옹이 that seems quite natural to you, 너한테 되게 자연스러운 거야. 애를 보면 당연히 안아주고 싶어 하잖아. 안 하는데 애가 막, 막 벗어나려고 하고 아둥바둥하고 그러고 있어. 그치? 그렇다면 remember that. that절 이하 기억해라. He is not rejecting you. 너를 지금 거부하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걸 기억해라. 일종의 반응일 뿐이다 이 말이야.
Up until recently, 최근까지. Scientists assumed that, 과학자들은 that절 이하라고 주장했다. 생각했다. All human beings, 모든 인간이 experience sensations, 감각을 경험하는데 in similar ways, 비슷한 방식으로 감각을 경험한다. 자극을 경험한다. 이렇게 생각했다 이 말이야. Your 어, feathery touch, 깃털 같은 이런 얘기잖아. Feather 그러면 깃털이니까 깃털 같은 터치가 could feel tickly, 뭔가 이렇게 간지럽게 느껴질 수 있고 and irritating, 뭔가 이렇게 짜증나게 만들어질 수 있어. On your newborn skins, newborn skin. 당신 새로 태어난 아기의, 그러니까 infant의 그런 피부에서 어, 이렇게 느껴질 수 있다. 뭐뭐인 반면에 another baby, 다른 애는 might take delight in the same caress. Caress 그러면 어루만져 주는 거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어루만져 줬을 때 무엇하는 거? 똑같은 어루만짐 속에서 즐거움을 느끼는 반면에, 맞죠? 그러면 감각을 다르게 느낀다, 똑같이 느낀다? 다르게 느낀다에 대한 뭐예요? 구체적 설명이죠. 정답이 뭐가 돼야 됩니까? 이 번이 돼야 되지. 뭐에 대한 구체적 설명이 될 수가 없어. 일 번에 대한 구체적 설명이 될 수가 없다고. Naturally, 당연히 you may feel a little disappointed that that절 이하에 대해서 살짝 실망할 거야. Your intuitive approach. 자, 이 intuitive approach가 바로 안아주는 거야. 당신 이렇게 직관적인 접근법. 직관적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애를 보면 안아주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야. 그치? 자, 즉각적으로 그런 행동을 한다고. 자, 이러한 approach 접근법이 didn't immediately work. 즉각적으로 무엇하진 않아. 작동하지 않는 것에 당신이 무엇할 수 있어? 약간 실망할 수 있어. But 그러나 you can experiment and find a touch. 당신이 실험하고 찾을 수 있어. 어떤 촉감을 실험해보고 찾을 수 있어. That feels right for both you and the baby. 당신과 당신 아이에게 올바른 그러한 촉감을 여러 번 실험해보고 이렇게도 안아보고 보자기에 싸서 안아도 보고, 그치? 이렇게 하면서 그런 촉, 적절한 촉감을 찾을 수 있다. It may take, 당연히 이 시가 가리킨 건 뭐야? 이렇게 찾는 과정을 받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 번을 기점으로 뗄래 뗄 수가 없는 거라고. 맞죠? It may take a while. 시간이 걸릴 수 있어. To hit upon. Hit upon 그럼 뭐예요? 찾다, find 의미입니다. 자, 찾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어. The right balance. 올바른 균형을 찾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어. And 그리고 you will no doubt feel frustrated. 그리고 당신은 의심할 여지 없이 frustrated, 낙담하고 exhausted, 완전 지치게 될 거야. From time to time, 때때로. 왜? 애를 안아주기만 하면 애가 막 우니까 너무 힘든 거지. 야. Just as your infant does. 그런데 네 애도 그러하듯이. 자, 네 애도 힘들어. 이런 얘기죠. Always keep in mind that that절 이하를 명심해라.
Comforting your baby and slowly introducing him to new sights. Comforting에서부터 어디까지? In the first few months of life까지 전체가 주어죠. 당신의 아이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천천히 introducing, 뭔가 소개해 주는 것, 즉 어딘가에 적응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너의 아이를 to new sights, 새로운 그런 광경에, 사운드, 소리에, 그리고 촉감에 처음 몇 달 동안 그렇게 해주는 것은 is an inexact, 정확하진 않아. 그냥 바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은 아니야. 그리고 learn as you go process. 우리 trial and error 뭐예요? 시행착오죠. 그러니까 네가 진행시키면서 배우는 거야. 자, 그런 과정이다. For everyone involved. 모든 관련 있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과정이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자, 그럼 정답 몇 번이 되겠어? 당연히 이 번이 되겠지. 뭐를 전환해 주는 거니까 예시로 서로 다른 감각을 느끼는 거에 대한 예시로 넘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사, 어, 개인마다 뭐를 자극을 다르게 인식한다는 걸 안다. 이렇게 가야 되죠. 자, 이 문제 이렇게 해결하고요. 그 다음 문제 갑시다.